이번 코너는 달그락에 있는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달그락 여름활동의 꽃, 달그락 활동의 꽃 여름 활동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달그락에서는 방학에 특히 요즘에 아침 9시부터 청소년들 오더라고요.
네. 와, 와가지고 뭐 하시나요?
그거 뭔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 뭘 그렇게 많이 하는지.
<laughs> 그만큼 좋아서 아침부터 오는 거죠?
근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아침부터 오고 있는데요. 각 활동 특성에 맞는 여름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또 연합 활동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각 자치기구도 있지만 연합회에서 함께하는 활동들도 있어요.
네.
오늘은 달그락 상상마켓이랑 상상캠프, 책방 전세 활동을 청소년들이 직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몇 년째 달그락에서 활동하고 계시기도 하고 또 이번 활동들을 주체적으로 기획하고 준비하신 우리 청소년들이라고 들었는데요. 청소년분들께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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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저는 달그락 대표자회 회장이자 달달베이커리에서 활동하고 있는 18살 조민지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네.
저는 눈맞춤 작가단의 부대표를 맡고 있는 고등학교 1학년 배서영입니다.
네, 반가워요. 본인들의 활동을 본격적으로 소개하기 전에 소속되어 있는 자치기구라고 아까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눈맞춤 작가단은 글로 사회와 눈맞춤하다라는 슬로건에 맞추어 청소년 작가분들을 모집해 글을 쓰고 실제로 책을 출판하고 있는 자치기구입니다. 저희는 올해 하반기 출판을 목표로 글쓰기 활동과 작가단 피크닉과 같은 친목 활동, 작가단의 새로운 작가분들을 영입하기 위한 여러 홍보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책방 전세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너무 작가님처럼 얘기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네. 그럼 내일도 진행이 되는 게 있더라고요. 아까 진짜 아침 9시부터 빵을 구웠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달달베이커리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달달베이커리는 경제자치기구로 평소에는 빵을 이것저것 구워보면서 마켓을 했을 때 뭘 팔면 좋을지 테스트도 해보고 매주 토요일마다 모여서 회의도 하면서 마켓에서 뭘 팔고 어떻게 만들어야 더 재밌고 많은 청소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을지 고민하면서 회의를 하고 있고 여름방학이랑 겨울방학에는 정기적으로 마켓을 진행하는데요. 수익금은 자치기구 활동에도 쓰고 지역사회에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또 진행되는 활동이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소개해 주세요.
저희는 내일 이곳 달그락에서 청소년들이 진행할 상상마켓을 소개해보려고 나왔는데요.
네.
이번 상상마켓에서는 자원봉사
오.
저희 오늘 아침에 구우신 건가요?
자치기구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화면에 띄어져 있는 빵을 저희가 청소년들끼리 모여서 테스트하면서 만들어 본 거고,
네.
이제 상상마켓에서는 저희 달달베이커리뿐만이 아니라 자원봉사자치기구 라온, 경제자치기구 메이크 드림과 함께 꾸려봤는데요. 라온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천이랑 옷가지들로 업사이클링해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메이크드림에서는 수공예품과 업사이클링을 활용해서 수익금 마련하고, 저희 달달베이커리는 아주 아주 맛있는 소금빵과 구게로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판매해서 나오는 수익금은 라온에서는 독거 어르신 가정 및 환경 정화 활동에 사용된다고 하고, 저희 메이크드림과 달달베이커리에서는 자치기구 활동하는 데도 쓰이고 지역사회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오븐을 사겠다는 꿈을 지금 한 6개월째 가지고 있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새로운 오븐에 대한 꿈을 꾸고 있어요.
아.
네, 오븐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laughs> 네. 그러면 아까 그 달그락 상상 캠프 얘기해 주셨는데 어떤 활동들을 하는 거예요?
저희 달그락에서 8월 3일부터 5일까지 진행하는 상상캠프 준비가 한창인데요. 상상캠프는 우리 청소년들이 살아가는 지역사회에서 문제점을 찾고 그걸 어떻게 하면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논의도 해보고, 해결을 할 수 있다면 그것도 해결까지 해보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상상캠프 주제로는 군산에서 팽나무와 수라갯벌을 조사할 거고, 서울에서는 학생인권, 장애인 인권, 환경권 이렇게 총 3가지 탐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런 주제가 왜 선정되었는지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한번 설명해 보자면, 저희 군산에서 첫날 하는 팽나무가 원래 있었던 지금도 있지만 하제마을은 현재 거의 사라졌고 주민 3천여 명이 어업과 농업을 주 생업으로 살았던 마을로서 팽나무는 마을의 주민에 의해 신성시되고 보존된 성황림으로서의 기능을 했던 역사적, 민족학적 가치가 있는 나무입니다. 하제마을의 팽나무는 이미 문화재로 지정된 다른 지역의 팽나무와는 달리 생육을 위한 입지적 특성이 우수하고 600여 년의 수령, 그리고 좌우로 균형 있게 퍼진 수관 등 식물학적, 경관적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이런 팽나무가 현재 미군기지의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어 팽나무를 주제에 넣었고, 새만금 수라갯벌은 지난달 27일에 새만금 신공항 백지화 공동행동이 진행한 수라갯벌 들기라는 행사에서 서울, 부산, 대전, 전북, 완주, 세종 등 전국 각지에서 온 30여 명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전북에서는 수라갯벌에 대해 새만금 방조제 때문에 조수 간만의 차가 없어져서 갯벌의 기능을 잃었다고 말했는데요. 방조제가 막힌 지 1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수라갯벌은 염생식물과 다양한 멸종위기 야생식물의 터전, 야생생물과 식물들의 터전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전시동물, 야생동물의 찾길 사고, 농장동물 등 인간과 동물의 관계를 탐구하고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온 황윤 감독님이 이번에 새만금 신공항으로 파괴될 위기에 놓인 갯벌의 아름다운 생명들을 다룬 영화 수라로 돌아오셨는데요. 이 다큐멘터리의 내용처럼 수라 갯벌이 새만금 개발로 파괴되고 있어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서울에서 탐구할 환경권, 장애인 인권, 학생 인권 등의 주제로 탐구하고 문제점을 인식하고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상상 캠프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 상상캠프 전체 주제가 그 지구 안의 나라는 그런 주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덧붙여가지고 일단 지구 안의 나라는 거는 내가 살고 있는 군산 지역의 나와 또 군산 지역을 돌아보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곳들 개발과 보존의 여러 입장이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지만 결국은 삶의 터전이라는 점은 같은 거니까요. 그 맥락의 청소년들이 많은 탐구도 하고 공부도 하면서 어떤 내용들을 지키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가치적인 그런 생명에 대한 경외감이라든지 내용들을 함께 학습하고 또 실천해 볼 예정입니다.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아까 그 작가처럼 말씀해 주신 청소년의 <laughs> 책방 전세, 책방을 전세를 내는 것 같은데 어떤 활동인 건가요?
<laughs>
너무 궁금해요. 가고 싶은데요.
책방 전세는 이름 그대로 이 근처의 독립서점을 빌려 책방을 전세낸 것처럼 하는 활동이에요. 빌린 독립서점에서 책 읽기는 물론 다 같이 글쓰기 활동도 준비하고 있는데 저는 지난 책방 전세 때 늦은 시간에 사람이 없는 서점에서 책을 읽는 게 분위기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다른 사람과 각자 읽은 책의 감상을 공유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고요. 아마 책이나 글쓰기 감성을 좋아한다면 누구나 마음에 들어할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책방 전세는 월명동에 있는 심리서점 쓰담에서 진행할 예정인데 처음 가는 서점이고 사진으로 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벌써 기대가 되더라고요. 책방 전세는 8월 12일 6시 반부터 심리서점 쓰담에서 진행될 예정이니 나는 글쓰기나 독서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여 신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설명 감사드립니다. 지난번에는 마리서사에서 책방전사 활동을 한 적도 있었고 이번에는 심리서점 쓰담에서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 청소년들 방학 활동을 모집을 하려고 뭔가 포스터도 붙이고 학교에도 알리고 하면 일주일에 한 명씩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글쓰기나 이렇게 서점 운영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이 이렇게 암암리에 있는 <laughs> 그런 또 있는 청소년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어떤 낭독회를 가지고 무슨 책의 이야기들을 또 다시 깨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우리 두 친구들이, 청소년들이 이제 몇 년째 이렇게 달그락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자치 활동을 통해서 얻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얻어질 수 있는 건지 좀 궁금하기도 해요.
먼저 저는 달그락에 처음 오게 된 계기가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잘 모르고 잘 하는 게 뭔지도 잘 모르겠어서 그걸 찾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요. 처음엔 달달베이커리로 시작해서 연합 활동도 열심히 참여를 하니까 작년에는 부회장도 해봤고 이번 연도에는 회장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 제가 엄청 소심하고 의견이 생각나도 잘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는 성격이었는데 그 의견을 천천히 조금씩 얘기하다 보니까 그게 더 자연스러워지고 편해지면서 의견을 적극적으로 말할 수 있게 변했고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니까 제가 얘기하기 시작하고 그 이후로 제가 제일 크게 변했다고 느낀 날은 제가 작년에 부회장이었을 때 친오빠가 그 라온 자원봉사 자치기구 라온 대표로 함께 회의에 참석했는데요. 그때 원래 같았으면 오빠가 평소에 제가 실수하거나 잘못했던 것을 피드백하기 엄청 바빴는데 그날따라 제가 컨디션이 좋아서였는지 전에는 뭐 앞사람이 말했던 거를 똑같이 얘기하거나 뭐 줄이거나 늘려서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좀 넘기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그날은 제가 뭔가 회의 내용이 컨디션이 좋아서였는지 머릿속에서 정리도 잘 되고 해서 마지막에 소감 정리해서 발표하는 시간을 줬는데 그때 제가 뭐 이러이러한 점은 이러해서 너무 좋았고 또 그리고 뭐 이런 점은 이렇게 이런 게 안 좋았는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의견을 좀 길게 얘기를 잘 했었거든요. 근데 그날 딱 오빠 집에서 오빠를 딱 마주쳤는데 오늘 회의할 때 얘기 진짜 잘하더라. 이렇게 칭찬을 한마디 딱 해주는 거예요. 근데 오빠한테 칭찬을 들은 게 진짜 몇 년 만인 것 같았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우리 다른 친구는요?
맞아요. 서영이는요?
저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여러 활동을 하다 보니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는 게 한결 편해진 것 같아요. 또 전에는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제 의견을 말하는 게 부담스럽고 불편했는데 이제는 제 의견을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용기도 생겨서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공통적으로 어떤 의견을 정리해서 이야기를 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달그락 청소년들을 보면 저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사실 말이라는 것도 사고한 내용을 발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청소년들이 달그락 활동을 하면서 공동체에서 의사결정도 하고 지역사회 기여나 지역사회 변화를 만들어가는 걸 토론을 하면서 자신만의 사고나 생각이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항상 그 변화에 감사하고 또 변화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 민성이라는 그 오빠인 청소년 2년 전에 회장이었는데 그렇게 동생이 어떻게 하는지를 따지고 막 이걸 이렇게 잘해야 된다고 하고 말을 더 잘해야 된다고 하고 막 엄청 막 뭐라고 했는데 지금 아주 믿고 지금은 또 회장이 됐죠.
그러셨군요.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민주 회장님은 우리 연합회 회장단 활동까지 하는 게 공부도 해야 되고요. 오늘 또 아침 9시부터 나와서 빵을 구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자치기구 활동도 열심히 하려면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우리 어제도요. 네.
또 열심히 이렇게 활동하게 되는 원동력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 활동을 하면 제가 원래 소심해서 말을 잘 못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작게나마 의견을 뭔가 비추고 제가 작은 행동을 함으로써 작게는 어떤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변하고 크게는 지역사회가 변하는 걸 보면서 보람을 느꼈고 뿌듯했던 것 같고, 회장을 하면서 실수하거나 활동한 같이 한 청소년이나 선생님께 죄송하고 미안했던 거나 아니면 오빠처럼 완벽하게 일을 해내지 못했던 제 자신한테 너무 아쉬웠던 거 빼고는 선생님들이 잘 도와주시고 활동도 재밌게 해서 그렇게 엄청 힘들었던 거는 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단하네요. 서영 청소년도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죠. 그쵸, 그쵸. 예, 어떤 동력이 있었을까요?
네. 저는 흥미와 뿌듯함인 것 같아요. 평소에는 하지 못했던 것들에 도전해보는 것도 재미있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 관계를 맺는 것도 즐거워요. 활동을 마쳤을 때 해냈다는 기분도 느껴지고 더 발전한 것 같아서 뿌듯하기도 하고요.
뿌듯함. 너무 좋은데. 제가 뿌듯하네요.
그리고 우리 두 청소년들이 말도 참 잘해요.
네.
네. 예전에 이렇게 못했다고 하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친구들도 말도 참 잘하고 자기 의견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그 원동력이 바로 우리 달그락의 청소년 자치기구 활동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활동들을 다른 친구들도 참여하고 싶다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달그락 활동은 항상 문이 열려 있거든요. 그렇게 한 주에 한 명씩 신청해도 되는.
제가 팀장님한테 물어본 건 아니었는데 팀장님 바로 말씀해 주시네요.
<laughs> 네. 한 주에 한 명씩. 아, 그런가요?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유, 제가 아마추어 같네요.
네.
어떻게 신청하면 되나요?
일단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는 네이버나 아무 데나 검색하시면 청소년 자치연구소라고 검색하시면 전화 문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네.
거기에 전화해 주시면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지금 우리 팀장님처럼요.
네. 네. <laughs> 댓글에 신청 링크도 있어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올해도 달그락에서는 다양한 청소년들이 모여서 다양한 활동을 또 진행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질문으로 두 분의 청소년들은 이런 자치기구 활동도 그렇고 저희가 연합회에서는 청소년 참여 포럼이라고 해서 청소년이 생각하는 행복한 지역사회에 대한 정책이나 그런 내용들도 토론에서 제안하고 하는 과정들도 계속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캠페인도 하고 이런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서 지역사회가 어떻게 변하기를 꿈꾸고 있나요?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글로 공유하고 알림으로써 청소년들을 입시나 통제의 대상이 아닌 개개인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하고 학업에 지친 학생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지친 일상의 위안을 받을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보다 많은 청소년들이 저처럼 자신의 의견을 자신 있게 얘기하고 또 그런 의견을 통해서 지역사회가 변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 제 생각에는 어른들이 청소년들이 뭔가 도움이 필요하고 또 보호가 필요한 존재로 많이들 생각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맞는 부분도 물론 있겠지만 청소년들이 이 사회의 한 주체로 그리고 이 사회의 한 시민으로, 시민 중 하나로 생각해 주시는 사회를 꿈꾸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직접 전달하니 더 생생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달그락 마을방송 시즌4 사회 1부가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처음 함께하게 돼서 <laughs> 설레면서도 좀 따뜻한 시간이었습니다. 위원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매달 저희 달그락 마을 방송하면서 어디에서도 만나보지 못하는 또 들어보지 못하는 지역의 생생한 이야기들을 저희 달그락 마을 방송에서 바로 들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마을 방송에 뿌듯하고 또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늘 방송하면서 듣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거든요.
네.
이렇게 시장의 이야기도 듣고 지역 청년들의 이야기도 듣고 청소년들의 이야기도 듣는 이런 방송들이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스피커 역할을 할 수 있는 지역의 좋은 채널인 것 같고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면 이 방송이 영원토록 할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방송에 참여해주시고 출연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자, 2부 순서도 저희가 바로 이어서 진행이 되니까요. 종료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먼저 인사드리도록 할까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저 인사 잘 맞았어요?
오늘은 잘 맞았어요.
그러니까요. 역시 저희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